반사회성 인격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 연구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반사회성 인격장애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냐? 첫 번째, 유유상종입니다. 사이코패스는 사이코패스를 좋아한다. 연애관계 선호도에 대한 동류연애 이론이 있습니다. 인간은 나이, 교육, 지능, 종교적인 신념, 정치적인 성향, 가치관, 성격 특성, 습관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비슷한 사람과 매칭이 돼서 만나는 걸 선호한다라는 거예요. 사이코패스는 꼭 사이코패스만 아니더라도 반사회성 인격장애 성향이 높은 사람을 찾는 경향이 발견됐다는 겁니다. 연구팀은 각각의 반사회성 인격장애 특성이 높은 사람들은 같은 특성이 높은 사람들과 관계 맺는데 더 적극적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이코패스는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착취하는 경향이 있죠. 전형적으로 굉장히 냉철하고 냉담하고 무자비합니다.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기회주의자로 볼 수가 있죠. 사이코패스는요, 굉장히 충동적이고 공격적이고 때로는 매우 폭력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사이코패스가 모두 폭력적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 사회 안에서 잘 적응을 해서 살아가는 사이코패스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자기를 잘 감추는데 성공을 합니다. 호감이 가는 외모, 그리고 호감이 가는 행동들을 갖고 있고요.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있고 매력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이코패스들을 찾아내는 게 아주 불가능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의사소통 패턴을 잘 보면요, 알아낼 수 있거든요. 일단 사이코패스들은 미러링을 잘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는다거나 아니면 볼을 이렇게 한다거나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도 모르게 따라하는 미러링 행동을 하거든요. 근데 사이코패스들은 아무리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행동을 따라하는 미러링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을 읽거나 상대방의 표정을 따라하는 그런 행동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코패스들이 굉장히 자신감 넘쳐 보이지만 사실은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입니다. 연애와 결혼을 할 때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을 좋아합니다. 나르시시스트, 다들 아마 아실 거예요. 이제는 자기가 굉장히 특별한 사람인 줄 알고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특별하게 생각을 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내가 특별한 취급을 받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공감 능력도 부족하고 그리고 더 높은 권력이라든지 더 높은 자리를 이렇게 갈망하면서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마키아벨리즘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은데요. 이 마키아벨리즘은 교활하고 그리고 부정적이고 죄책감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해요. 이 마키아벨리 주의자들은요, 자기들의 이기적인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라면 도덕, 윤리, 법 이런 것들을 반하는 행동이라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마키아벨리스트는 사실은 좀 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반사회적인 방법이라도 사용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끼리끼리 만나는 걸 좋아한다는 거. 세 번째입니다. 동일한 사람과 성관계하는 걸 좋아합니다. 사이코패스가 더 많은 사람과 이 성관계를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섹스 파트너를 가지려고 하고 또 불륜도 서슴지 않게 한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성에 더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욕정을 위해서 관계를 갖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랑 없이도 얼마든지 성관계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사이코패스 성향이 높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연애나 결혼을 미끼로 상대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상대를 만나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상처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사이코패스, 나르시시스트, 마키아벨리즘을 이해를 하시고 이런 사람들을 구분하시고 피해 가실 수 있는 그런 혜안을 좀 배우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